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형식 수여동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여라고 하면 여러분 주다 동사예요. 자, 수여동사는 주다 동사인데 사실 사형식 수여동사로 쓰이는 동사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형식 주다 수여동사를 어, 형식이 어떤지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정도로만 가볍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사형식을 삼형식으로도 전환하기도 한다라는 거 포인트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실 얘보다 더 중요한 건 사형식처럼 해석되지만 삼형식 밖에 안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가 훨씬 더 중요하니까 여기 부분은 빠르게 우리가 확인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형식 타동사는요, 기본적으로 주는 사람이 주어 자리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주다 동사 받는 사람, 그 다음에 주는 물건이나 정보가 옵니다. 자, 이 do 자리에는 that절뿐만 아니라 또 다른 명사절도 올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여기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삼형식으로 전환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 삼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죠? 하나예요. 사형식은 두 개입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하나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용은 그대로 전달하면서 목적어 하나만 목적어로 갖다 놓고 또 다른 하나는 더 이상 목적어가 아닌 문장의 요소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즉 주요소가 아닌 수식 요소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여러분 그렇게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전치사를 붙여서 전치사 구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삼형식 타동사일 때 주는 사람, 주다 동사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자리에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자, 직접 목적어는요, 주는 something 이렇게 오고요. 명사나 대명사가 이 자리에 옵니다. 자, 그리고 간접 목적어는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somebody로 쓰여야 하는데 이 전치사 플러스 somebody가 더 이상 목적어가 아닌 전치사구, 즉 수식어구로 바뀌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do 자리에 명사절이 왔을 때 있죠. 이때는 어, 이렇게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게 안 됩니다. 그냥 사형식 형태 그대로 써줘야 된다. 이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삼형식으로 이렇게 전환을 할 때 여기를 전치사구로 바꾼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떤 전치사가 쓰여야 하는지 요거 꼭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자, 동사의 의미에 따라 원래 있던 것에 단순한 이동을 나타내면 이동의 전치사 to를 쓰는 거고요. 자, 없었던 것을 생성하는 동사가 오면 전치사 for를 씁니다. 자, 이 생성 동사는 여러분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학생 때 그렇게 했는데 누군가를 위해서 시간, 돈, 노력이 들어가 라는 표현이 되면 누군가를 굳이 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for를 쓴다 라고 이렇게 외웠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외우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말했죠. 여러분, 이렇게 문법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왜 이렇게 쓰이지가 아니에요. 아, 이렇게 쓰였으니 그 현상 자체를 빠르게 캐치, 암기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왜가 아니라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떻게 생겼지? 어떻게 쓰이지? 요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자, 질문 동사는 ask만 나옵니다. 그래서 ask만 체크해 주시고요. ask는 of로 바뀌는데 얘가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됩니다. 사형식에서 삼형식을 전환할 때 전치사 to를 쓰는 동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다, 수여하다, 제공해주다, give, grant, offer가 있는데 이 동사들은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이 강의 초반에 말했던 거 기억하세요? 사형식 동사가 다 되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해석은 똑같이 주다, 수여하다, 제공해주다인데 어, 사형식으로 못 쓰고 삼형식으로만 쓰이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provide가 있거든요. 얘랑 같이 비교하는 동사로 이 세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잘 챙겨주셔야 되고요. owe라는 동사가 빚지다 라는 뜻도 있고요. 누구누구 덕이다 라는 뜻도 있는 시험 문제 잘 나오는 전치사 to로 이렇게 쓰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동사도 중요하긴 한데 별표 위주로 기억해 주세요. 자, 요거 좀 보고 갈게요. 별표. 자, 이게 lend 빌려주다 있죠. 이 빌려주다 동사를 borrow랑 반드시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borrow랑. 자, 빌려주는 사람이 주어에 오면 lend라는 동사가 오는데요. lend는 사형식도 되고 삼형식도 되기 때문에 사형식일 때는 io, do 이 어순이 되고요. 삼형식일 때는 do가 이 자리에 오고 뒤에 io가 들어가는데 전치사 to를 씁니다. 그래서 빌려주는 사람이 주어일 때 그리고 빌리는 사람이 목적어일 때 lend를 쓰고요. 빌리는 사람이 주어 자리에 옵니다. 빌리는 사람이 주어 자리에 올 때는 borrow를 쓰는데요. 여러분, 이 경우에는 사형식이 불가능합니다. 사형식을 쓸 수 없어. borrow는 꼭 기억하세요. 빌려주는 사람 lend, 빌리는 사람 borrow, borrow는 사형식이 안 돼. 기억하시면서 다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owe라는 동사 쓰임도 알아두시고요. 전치사 for를 쓰는 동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던 물건을 생성한다. 누구누구를 위해서 굳이 시간, 돈, 노력을 들이는 동사들이다. 자, 여기서 find 보세요. 제가 만약에 이 pencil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합니다. 아, 나 pencil 잃어버렸는데 좀 찾아줄래? 그럼 여러분 딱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시간 없는데 귀찮게. 그쵸? 시간을 들여서 확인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for를 쓴다. 자, 그러면 get은 얻어주다입니다. 없던 걸 얻어주다 이기 때문에 for를 쓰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유추하기가 쉽기 때문에 얘네 둘을 좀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형식 do. do가요. 일형식 우리 뭐 배웠죠? be enough를 배웠죠? 그 다음에 삼형식 제일 많이 쓰이는 거 뭐뭐 하다 동사가 있잖아요. 그런데 do 동사가요. 이렇게 favor라는 명사와 kindness라는 명사와 함께 묶여서 얘가 사형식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favor는 원래 호의라는 불가산 명사인데요. 호의를 베푸는 행동으로 바뀌는 순간 가산 명사로 쓰기 때문에 행동은 가산이에요. 그래서 a가 붙는 게 좀 더 중요한 포인트고요.
Kindness도 원래 친절함이라는 불가산 명사인데 이렇게 친절을 베풀다, 친절한 행동을 나타내기 때문에 a가 이렇게 붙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챙겨야 될 거, 뭐 그렇게 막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자, do a favor는 for랑 쓰이고 do a kindness는 to랑 쓰인다. 왜 그럴까? 이건 중요치 않아요. 아하, 그렇구나. 현상에 집중하세요. 전치사 of는 별표 찍어볼게요. 기출문제 유일하게 많이 나오는 ask입니다. 해석을 하면 위에 거랑 똑같이 favor라는 동사가 쓰여서 도와주실 수 있냐 요청을 하는데요. 이때 ask 동사를 쓰느냐 do 동사를 쓰느냐에 따라서 do 동사는 for가 오고 이렇게 ask 동사는 of가 온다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사형식 ask는 직접 목적어 자리에 질문의 내용이 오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이 경우에서 챙기셔야 되는 거 아까 제가 초반에 뭐라고 얘기했죠? 자, 목적어 자리 즉 do 자리에 명사절이 온다면 얘는 삼형식으로 전환하지 않아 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므로 이 ask 동사는 she asked 사형식 io 그리고 이 자리에 do 명사절이 오는데요. 자, 우리 ask가 이렇게 사형식으로 쓰이게 되면 뜻이 뭐가 됩니까? 질문하다죠. 질문은 어떨 때예요? 확실할 때예요? 불확실할 때예요? 불확실할 때 하죠. 그래서 ask 동사가 질문하다라는 의미일 때 아이오디의 do 자리에는 불확실성을 이야기합니다. 불확실성. 그렇기 때문에 확실성을 나타내는 that절은 이 자리에 쓸 수가 없습니다. 라고 반드시 챙겨주세요. 되셨죠? 자, 이 ask랑 비교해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는 동사가 inquire입니다. inquire는 사형식 동사가 없어요. 삼형식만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의미를 ask로 쓸 때는 somebody 질문의 내용이 오겠지만 inquire 쓰이게 되면 반드시 of somebody 질문의 내용이 옵니다. 자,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요게 나온 적이 있어요. 별표. She asked of me 라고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do 자리의 명사절은 삼형식으로 전환하지 않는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do 자리의 that절 또는 명사절이에요. That절만 오는 게 아니라 그 외 명사절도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do 자리에 that절을 취하는 동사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사형식 동사 중에 tell, inform, notify 정보를 주다, 알려주다. 자, warn 경고해주다, remind 상기시켜주다, persuade 설득하다. 자, 그 다음에 확신을 주다, assure, convince는요. somebody that절 또는 다른 명사절 이렇게 해서 somebody에게 that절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to somebody를 쓰면 절대 안 돼요. 밑에 예문 보겠습니다. 밑에 예문 보겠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청구서에 대한 돈을 내야 된다. 언제까지? 다음 주 주말까지 내야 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줬다.
자, 여기 자리 별표. 이렇게 사형식 동사, 알림 확신 동사가 나오게 된다면 이 경우에는 사형식만 써야지 이런 식으로 사형식 that절 to somebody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없어요. 또는 자, 거기다 쓸게요. 주어, 주어, 알림 확신 동사 하고 나서 여기에 to somebody를 쓰고 명사절, 즉 do 이렇게 쓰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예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쵸? 자, she reminded to him that 하면 안 되고요. She reminded him that으로 써줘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이 훨씬 더 중요하고 출제가 자주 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